자, 문제 분석합니다. 정사각형 ABCD에서 변 BC 위의 점 P에 대하여 각 PAD의 이등분선, PAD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이죠. 자, 평행선 사이에 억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 된다. 문제에 주는 정보 순서대로 풀이를 잡고 있습니다. 자, 선과 선분 DC, DC, DC의 교점을 E라 하자. BC의 연장선과 A의 연장선의 교점을 F라고 하자. 그림 설명이죠. 자, 두 삼각형 ABP와 ADE의 넓이의 비가 4대 7. 높이가 똑같죠. 지금 정사각형이니까. 그럼 밑변의 비도 4대 7입니다. 여기 4K일 때 7K다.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높이가 같기 때문에 밑변의 비가 4대 7입니다. 실제 길이는 4K, 7K 이렇게 놓을 수 있죠. 이때 BP 대 BF의 B는 이렇게 물어보죠. 지금 ADE라는 이 삼각형을 여기다 옮겨서 붙인다는 이러한 아이디어가 이 문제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90, 90이니까 평각이 되겠죠. 네, 90이었으니까 이 길이 갖다 붙였다 보면 이 점이 이 점으로 이동되는 건데, 그러면 여기 X라고 한다면 이게 지금 90이었으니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X 더하기 90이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X, 여기도 90이라는 얘기죠. 그죠? 자, 그리고 직각삼각형에서 배웠던 성질. 자, 빗변의 중점은 외심이다. 외심에서 각 꼭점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 자, 이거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모두 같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7K 여기 그대로 합동의 삼각형을 갖다 붙였으니까 7K. 그럼 여기는 11K. 그럼 여기도 11K가 돼서요. 4K 대 15K, 즉 4 대 15의 비가 된다는 얘기죠. 정답은 5번입니다.